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철주입니다. 음, 아, 제가 저번 시간에 어, 성대, 얇은 성대로 소리를 냈을 때와 이제 두꺼운 성대로 소리를, 소리를 냈을 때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한 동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음, 그 저번에 찍었던 영상에, 영상이 다들 좋다고 많이 말씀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조금 너무 길다고, 너무 영상 안에다 너무 많이 담으려고 한 것 같다라는 말을 좀 많이 들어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 압력에 대한 내용을 찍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최, 최, 최대한 영상을 좀 짧게, 어, 하지만 좀 내용은 그래도 좀 알차게 만들, 마-, 찍어보려고 한번 생각 중입니다. 영상이 저번에 너무 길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한번 짧게, 최대한 짧게 한번 찍어보려고 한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에는 그 압력을, 압력에 대하여 이제 영상을 찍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번 시간, 이번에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릴 내용은, 어, 이제 압력이 노래를 할 때 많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고, 압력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어, 나의, 나의 문제점, 어떠한 문제점이 있다, 나, 나에게 뭐가 안 된다, 나 지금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에 대한 문제점에 대한 구십 퍼센트는 거의 압력이 없어서라고 보시면 돼요. 압력이 노래를 할 때 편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노래를 힘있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요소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압력에 대한 설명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압력을 주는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 압력을 주는 이유. 자, 압력을 주는 이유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이제 압력을 주는 이유 중 하나가 첫 번째, 첫 번째는 이제 노래를 힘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압력이 노래를 힘있게 만들어주는 역할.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약간 좀 힘이 없는 목소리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 영원한 약속들을 뭐 이런 소리에 조금 더 힘있게 들리게, 조금 더 진성처럼 들리게 해주는 것이 바로 압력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 영원한 뭐 이런 거죠. 힘이 없는 소리에 압력을 가함으로써 지금처럼 조금 더 진성처럼 들리게, 조금 더 힘있게 들리게 하는 역할, 그거를 이제 바로 압력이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음, 압력이 노래를 이제 편하게 만들어주죠. 압력이. 왜냐면은 <coughs> 보통 이제 압력, 몸속에 이제 압력이 없는 분들이 노래를 이렇게 해주는 힘이 없으니까, 압력이 없으니까 몸에 힘을 주죠. 소리를, 소리를 내기 위해서. 그러면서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노래에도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노래를 이제 힘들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압력이 없기 때문에. 압력이 생기면 이제 몸에 더 힘을 안 주고 노래를 부르게 되니까 노래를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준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유가 좀 중요한데, 세 번째 이유가 중요한데, 음, 이제 노래를 편하게 만들어줌으로써 우리가 음정을 더 잘 맞출 수 있게 만들어주죠. 압력이. 이게 무슨 소리냐. 보통 이제 음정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을, 어떠한 훈련 하시나요? 음을, 뭐, 음정 맞추는 훈련을 뭐 따로 하시나요? 어, 음정을 맞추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음이 틀리는 이유, 보통 이제 학교 입시에서 떨어지는 학생들이 많이 음이 많이 떨어지는 역, 현상이 많이 보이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음이 떨어지는 이유가 여러분들 그 음을 몰라서 음이 떨어지십니까? 그 음을 몰라서 노래를 부르다가 음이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 노래를 키를 낮춰서 부르면은 그 음을 조금 더 맞추기가 더 쉬워지죠. 자, 음정이 떨어지는 이유. 여러분들이 그 음, 그 음을 편하게 내지 못하기 때문에 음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그 음정이 부르, 노래를 부르면서 음정이 떨어지는 이유, 여러분들이 그 음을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음이 모르는 게 아닌데도 부르면서 음이 떨어지는 이유는 바로 노래를 부르면서 그 음을 편, 음을 편하게 소리를, 소리를 못 내기 때문에, 소리를 편하게 못 내기 때문에 음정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소리를 편하게 내는 게 몸에 익혀지면은 그 음을 맞추기가 훨씬 더 편해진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실 내가 머릿속으로 음정을 맞춰야겠다, 음정을 맞춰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노래를 하면 노래가 사실 더 안 돼요. 노래가 뭐 감정적으로 뭐 죽어버린다거나 그렇게 음정을 맞춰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 노래가 더 안 된, 노래가 더 안 돼버립니다. 음정을 맞춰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 내가 부르면서 자동적으로 음이 맞게, 자동적으로 그 음, 그 음이 원래 그 노래였던 것처럼 자동적으로 음정을 맞추면서 들어가는 게 몸에 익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은 소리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훈련을, 소리를 편하게 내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음정을 노래 부르면서도 그 음을 맞추기가 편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보통 이렇게 막 음정을 맞추기 위해서 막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음을 맞추는 이렇게 훈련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소리를 편하게 못 내기 때문에. 소리를 편하게 내면은 사실 노래 부르면서도 그 음을 굉장히 맞추는 게 굉장히 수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노래를 편하게 부르기 위해서 압력을 주는 겁니다. 압력이 있어야 노래를 편하게 부를 수 있고, 노래를 편하게 불러야 음정도 더 잘 맞출 수 있고. 자, 그래서 압력을 주는 이유 세 번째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유는, 어, 압력이, 압력이 고음도 뚫어줍니다, 여러분. 어, 이제 사람마다 어느 이제 훈련이 안 되신 분들, 약간 좀 초보자분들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이제 훈련이 안 되신 분들은 음을 이렇게 올리다가 보면은 어느 정도 자기의 한계 음에 도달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음이 올라가면 내가 목에도 힘이 들어가고 더 이상 좋은 소리가 나지 않아. 어느 정도 이제 한계음에 도달할 거예요. 이제 그 한계음을 이제 파사지오, 어, 한, 파사지오, 한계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한계음보다, 자신의 한계음보다 이제 더 올려주기 위해서는 이제 성대를 변형시키면서, 성대를 이제 야-, 더 얇게 만들어주면서 두성을 울리면서 고음을 올려주는 것이 중요하죠. 거기서부터는 근데 사실은 이제 고음은 그래서 사실 기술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려요. 고음은 사실 스킬에 가깝죠. 이렇게 부르다가도 편한, 자기가 이렇게 편한 음역대에서 좀 더 올라오면은 성대를 더 고음하기 좋게 만들어주는 스킬. 이제 그 고음은 사실 그래서 저는 스킬에 가깝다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어, 이 고음을 듣기 좋게, 이 고음을 조금 더 쉽게, 고음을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압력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어떠한 연습 방법이 있냐면은 당기기라는 게 있어요. 당기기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한 목소리로 노래하듯이 쭉 이어주는 훈련을 말, 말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아, 자, 뭐 이런 거. <clears throat> 자, 뭐 이런 건데 <clears throat> 저음부터 고음까지 마치 한 목소리로 쭉 이어지는 거. 음, 이 훈련 이게 이제 돼야 되는데, 어, 보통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제 일반인 분들이나 좀 훈련이 잘 안 되신 분들, 목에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해보라고 말씀드리면은 보통은 이렇게 하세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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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가버리세요.
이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마치 저음하고 고음이 따로 노는 것 같은 현상이 벌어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아 이렇게 이어져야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저음부터 고음까지 한 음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현상, 이런 거 이어주는 거, 한 목소리를 노래하는 느낌, 이걸 하기 위해서 압력이 많이 필요해요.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끊어지시는 분들은 올라가면서 목에 힘이, 힘이 딱 들어가기, 힘이 쓰잘데없는 몸 부위에 힘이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아 이렇게 소리가 가버리는 거거든요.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힘을 빼주기 위해서 압력을 이용해서 소리를 내는 겁니다. 압력을 이용해야 그 넘어가는 한계음 구간이 자연스럽게, 성대가 자연스럽게 변하면서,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성대가 자연스럽게 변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압력으로 인해서 몸에 힘을 빼서 압력으로 소리를 내서 중간에 한계음 구간을 자연스럽게 성대를 변형시켜서 고음을 올라갔다가 내려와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압력이 필요한 거예요. 자, 이거는 이 정도로 설명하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다섯 번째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압력, 압력이 이제 노래를 유지시켜 주, 노래를 유지시켜 주죠. 노래를 이렇게 쭉 이렇게 부르는 거에 대한 유지를 시켜주죠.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당연한 거니까 이, 이 설, 이거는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압력, 횡격막을, 횡격막을 부풀리고 횡격막을 긴장하는, 긴장, 긴장감을 줘서 기, 횡격막 부풀, 부풀어진 횡격막을 유지시키는 힘, 그것을 압력. 그래서 노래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압력을 준다. 자, 이거는 이 정도로 설명을 하고 넘어가고, 어, 이제 여기까지 압력을 주는 이유에 대한 제가 설명을 말씀드렸습니다. 압력을 주, 줘야 되는 이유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은 이 압력을 주는 이유 안에 여러분들의 문제점이 거의, 거의 다 있다고 봐도 될 거예요. 사실. 어, 사실 압력은 감정에도 많은 영향을 줘요. 감정에도. 감정을 주는 거에도 많은 영향을 주는데, 감정과 기교에 대한 설명은 제가 다음 동영상 때 한번 촬영해 볼 예정입니다. 감정을 주는 것과 기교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어, 압력을, 압력에 대한 설명을 드린다고 했으니까, 자, 그 다음 말씀드릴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압력을, 압력의 시작, 압력의 시작점, 압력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압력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노래를 부를 때 압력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건 다들 많이 아세요. 인터넷에서는 뭐 이제 압축호흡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레슨할 때는 이제 압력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압축호흡, 압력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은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보통은 배에다가 이렇게 힘을 주시죠. 복압이라 그래가지고 복압을 주기 위해서 배에 이렇게 힘을 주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에 힘을 주면 안 된다고 레슨을 해요. 어, 한번 이제 동영, 노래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동영상 같은 거를 이제 많이 찾아보셨거나 인터넷을 많이 찾아보셨던 분들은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노래할 때 배에 힘을 주면 안 된다라는 말, 내용을. 어, 그게 왜냐면은 이제 배에 주는 힘이 어떠한 힘이 있느냐에 따라서 틀린데, 배에 주면 안 되는 힘이 있는데 그게 어떤 힘이냐면, 여러분들이 화장실에 가서 큰 볼일을 보실 때 주시는 힘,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힘 들어가는 힘, 그리고 헬스장에서 여러분들이 복근을 만드실 때, 복근 운동하실 때 들어가는 이런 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렇게 부들부들 배에 이렇게 부들부들 이렇게 들어가는 힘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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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힘, 이렇게 주는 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팍 순간적으로 이렇게 팍 이렇게 힘을 팍 주는 힘, 이렇게 막 그래서 이렇게 힘이 이렇게 부들부들 들어가는 힘. <clears throat> 절대로 이런 힘을 주시면 안 돼요. 노래할 때 이러한 힘이 들어가면은 복압이 생기는 게 아니고 몸 전체에 경, 몸 전체가 경직이 되면서 힘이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설명을 드리려고 오늘은 그림을 준비했어요. 어, 한번 이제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말씀드렸던 거에 대해서 이제 내용이 어느 정도 이제 그 안에 다 있는데, 그러니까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런 배에 이제 이렇게 부르르 이렇게 들어가는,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힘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노래할 때 들어가는 배의 힘은 이렇게 들어가는, 이렇게 부들부들 들어가는 힘이 아니라 내밀어지는 배입니다. 내밀어지는 배. 그러니까 마치, 마치 그런 거죠. 풍선 부풀어질 때처럼. 풍선 부풀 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풍선이 이렇게 부풀 때, 풍선, 풍선 부풀 때 이렇게 풍선 이렇게, 이렇게 힘이 들어가나요? 풍선 부풀 때? 아니죠. 풍선 부풀 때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이렇게 부풀어지죠. 풍선이. 사람 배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배도 이렇게 부풀어지는 모양이 돼야지, 이렇게 부르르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모양이 돼버리면은 온몸에 힘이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노래할 때 안 됩니다. 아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게 힘이 들어가면은. 아, 제가 이거에 대한 설명은 그림을 그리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림을 준비했는데 아마도 많이 한 번쯤은 다들 보셨을 그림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오늘 설명, 오늘 사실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레슨 동영상을 찍는 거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그림을 한번 보시면서 제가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